네, 안녕하세요. 어둠의 세계에 오신 나락 여러분. 여러분들의 이누야샤 철불입니다. 이건 무슨 거냐면은 무한 부스터라는 거네요. 무한 부스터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네, 그냥 한번 해봅니다. 빨리빨리 시작하는 게 좋아서 여기서부터 녹화 시작했습니다. 빨리 얘들아. 오, 내 왼쪽 차 뭐야 저거. 하얀색. 저거 개간지인데? 또 능력치 보면 내 거랑 그렇게 크게 차이 없겠지? 왜냐, 내 건 현질카니까. 새끼들아, 일로와. 일로와. 오, 뭐야. 네, 망했습니다. 네. 어우, 예. <laughs> 고수 흉내 내려다가, 예, 반갑습니다. 고수들 이렇게 하던데, 막 이렇게 하면서, 응? 하던데. <laughs> 난 안 되네. 예. 전 고수가 아니거든요. 네, 전 안 됩니다. <laughs> 내가 하니까 그냥 오징어야. 아이씨. 예, 제가 하면 이렇습니다. <laughs> 그냥 멈춰버리잖아. 아, 뒤에 따라오는 애들한테 창피해. 망했다. 1, 오케이, 오케이! 아이씨. 예, 오늘의 교훈은 뱁새가 황사에 따라가려다가 가랑이 찢어집니다. 예, 그겁니다. 내가 나중에 꼭 저런 오징어 컨트롤 한번 해보이겠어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